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63장 신자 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기 원합니다. 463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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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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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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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아멘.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부터 37절까지 말씀 교독하신 후에 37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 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을 명하시고 자기 피로 언약을 세우신 언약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언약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시므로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가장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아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율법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더 많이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새 언약 백성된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열매 맺는 힘을 얻었기 때문에 더 나은 의를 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은 율법의 근본적인 의미를 이루는 사람으로 우리를 창조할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율법의 속뜻을 밝혀 해석하는 것을 넘어서 새 언약 백성에게 새로운 규범과 삶의 질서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새 언약 백성이 보여야 할 더 나은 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예수님은 어제 말씀한 살인 금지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37절부터 30절입니다. 27절부터 30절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율법에서 간음 행위는 실제로 드러나는 음행을 가리키며 반드시 법의 판단을 받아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신 원래의 의미를 밝혀주십니다. 여자를 음행의 목적으로 보는 것, 그것부터가 간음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여자라 함은 결혼한 여자, 타인의 아내를 뜻합니다. 남의 아내를 간음할 목적으로 기회를 엿보는 것은 이미 간음의 죄를 지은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몸의 일부가 실족하게 만든다면 차라리 그것이 없이 지옥 형벌을 피하는 것이 낫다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으십니다. 눈이나 손이 잘리는 것이 지옥에 보내지는 그 비극보다 낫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하늘나라의 자녀는 마음의 의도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야 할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운 법의 테두리는 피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눈은 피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주께서 새 언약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은 남의 여인과 간음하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성을 음욕의 대상으로 여기거나 희롱의 방식으로 대하지 않고 온전히 깨끗한 마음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눈을 빼고 손을 자르라는 명령처럼 단호하고 엄격하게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법의 적용의 범위는 마음까지 넓히고 계심을 봅니다. 31절 32절입니다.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옛사람은 아내와 이혼하는 자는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주라고 명령을 들었습니다. 이혼 증서를 주라는 부분은 신명기의 말씀을 배경으로 합니다. 남자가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은 고대 사회의 가정에서 절대적인 권위를 가졌던 남편의 힘을 제한해서 여자와 여자의 가정에 대한 책임성 있는 행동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혼 장려가 아니라 여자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이혼 증서가 필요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음행의 경우 외에 그의 아내와 이혼하는 자마다 그녀로 하여금 간음하게 만들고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는 자마다 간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혼에 관련하여서 합법적으로 이혼한 사람은 재혼할 수 있었고 이혼 증서는 재혼할 수 있다는 허락이며 여자를 보호하는 기능을 했기 때문에 재혼이 금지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아내가 음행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하였고 그 다음 다른 여자와 재혼하는 것은 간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일 여자가 음행을 하지 않았는데 남편에 의해 이혼을 당했을 경우 이 여자와 결혼을 하는 사람은 간음을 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음행의 이유가 아닌데도 부부가 이혼을 하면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여전히 이 둘이 한 몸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여자와 결혼하는 자는 남의 여자와 사는 것으로 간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를 통해 전해진 이혼의 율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신명기 24장 1절 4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리면서 이 본문이 쉬운 이혼의 근거로 사용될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계신 것입니다. 신명기의 이혼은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허락한 것이지 결혼 제도를 만드신 창조주의 원래 의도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마음이 완악한 시대에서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허락하셨고 지금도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인정하시지만 그 자체를 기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 결혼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간절히 부탁하고 싶고 또한 결혼 관계를 유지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쩔 수 없어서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기 전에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결혼하지 않기를, 결혼을 결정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결혼 관계를 유지하고 이혼하는 것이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 나라의 제자된 자로서 더 깨어서 노력하고 주의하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또한 기도드리는 바입니다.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영원한 관계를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혼은 하나님 나라의 제자된 자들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자는 언약관계인 결혼을 파기하는 행위를 간음으로 간주하고 결혼 제도를 만드신 창조주의 의도를 알아서 이혼을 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사탄이 가장 많이 공격하는 건 역시도 부부 관계이며 가정임을 가벼이 여기지 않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33절부터 37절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옛사람들은 거짓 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지켜야 한다는 계명을 들었습니다. 맹세는 서원과 서약과 구별되지 않는 동일한 개념이었습니다. 맹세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수단으로 사용해서 약속하거나 확언하는 것입니다. 하늘, 땅, 예루살렘, 머리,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실제로 사용하였던 맹세의 수단이었고 모두 하나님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실을 입증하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사용하지 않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보좌이기 때문에 땅도 하나님의 발판으로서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 하나님의 도시이므로 인간이 사용할 권한이 없습니다. 자신의 머리라고 해서 맹세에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인간은 자신의 머리를 걷고 무엇을 맹세할 정도로 능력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헛되게 맹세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잘 지키라고 명하지만 예수님은 거기 머물지 말고 맹세 자체가 필요 없을 만큼 진실하고 충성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하는 맹세가 얼마나 거짓되기 쉬운지를 알고 계십니다. 어떤 경우에 처음에는 거짓말을 할 의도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거짓말이 되어버리고 마는 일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맹세가 많으면 많을수록 본인과 또한 관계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결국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맹세한다고 말한다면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날 때 우리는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욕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고 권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차라리 죄를 범치 않는 가장 안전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언행이 일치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맹세가 필요하지 않도록 정직하고 올바른 원칙에 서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이 됩니다. 맹세가 필요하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삶이 진실되지 못하다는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새 언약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제자는 그 말과 행동에 깊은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나를 신뢰하지 않을 때 내가 전하는 예수님도 신뢰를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몇 개의 율법 조항을 수정하거나 강화하는 데서 그치지 않으십니다. 더 나은 의라고 하는 원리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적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세상은 상식 수준을 요청하는 데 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급진적입니다. 독특합니다. 또한 탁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힘들고 가혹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일을 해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해낼 수 있도록 도우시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분과 연합하여 살아가는 우리는 더 탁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로 행하는 자, 그것은 천국을 기업으로 얻는 일입니다. 오늘도 그 천국을 소유한 자로 말씀을 믿고 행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더 풍성한 천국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늘나라의 새 언약 백성 된 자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열매 맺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적극적이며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기가 때로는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힘으로 안됨을 하시고 우리의 돕는 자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예수께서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에 의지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섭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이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때마다 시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을 누리는 이 하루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을 예수를 닮아 존귀케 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정직과 진실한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기준을 쫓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세상의 기준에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자유 얻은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삶의 악순환들을 하나씩 끊어갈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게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그 삶이 하나님 안에서 건강해질 수 있음을 보고 그 삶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말씀 앞에 헌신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픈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 상황 중에도 주의 사랑과 긍휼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고 악한 자의 모습이, 연약한 자의 그 모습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경험되는 그 시간, 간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더 깊은 어루만짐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께 저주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를 고백하는 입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받아 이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그 손길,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손길 경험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